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라잉노트입니다.
플라잉노트입니다.
네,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승무원이 되기 위해 항공 관련과에 진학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입시 전문가이신 크루팩토리 조선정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조선정 원장이라고 하고요. 현재는 크루팩토리 승무원 학원에서 원장으로 좀 재직 중입니다. 저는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으로 십이 년간 근무를 했고요. 현재는 십 년째 입시뿐만 아니라 취업 전문가로 좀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멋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사실 이 선정 원장님하고 저는 동기예요. 학교 동기, 입사 동기.
네, 맞아요. 네.
<laughs> 이렇게 좀 약간 정적으로 서로 앉아있으니까 너무 좀 어색하고. <laughs>
네, 지금 좀 움직이고 싶어요. <laughs>
네, 승무원에게는 또 첫 비행만큼 굉장히 의미 있는 게 마지막 비행인데요. 저는 마지막 중동 특별기를 우리 원장님이랑 같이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 기억에 남는 그런 후배 중에 한 명입니다.
저도 그 마지막 그 졸리님께서 하셨던 비행이 저도 함께 하면서도 좀 힘들고 좀 기억에 많은, 많이 남는 비행이어서 저도 굉장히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
네, 힘들었죠, 그때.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오늘은 어렵게 우리 조선정 원장님을 모신 만큼 입시 전형에 대해서 파고 파고, 네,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항공과 중에서 사 년제 대학들이 참 많은데 어떤 대학이 학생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대학인가요?
첫 번째 이제 소개해드릴 학교는 한서대 항공관광학과인데요.
음.
이제 우선은 사 년제 항공과를 이제 준비하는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대학이기도 하고 가장 경쟁률이 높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한서대 항공관광학과뿐만 아니라 사 년제 항공과의 특징은 이 년제 항공과에 비해서 이제 입학 정원이 좀 적다는 게 특징 중에 하나이고요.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땐 입학 정원은 대부분 백 명 이내라고 좀 확인이 됩니다.
어, 한서대는 몇 명인 거예요?
한서대는 지금 정원은 총 칠십 명이고요. 요번엔 이제 수시 전형만 진행을 하고 만약에 이제 수시 면접에서 충족된 인원이 없을 경우에는 정시도 진행될 수도 있지만 현재 일정은 수시 면접까지만 좀, 어, 일정이 잡혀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아.
면접 일정은요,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일정이 잡혀 있고요. 사 년제 항공과의 특징은 이제 면접 비중이 사십 퍼센트로 이 년제에 비해서 줄어드는 게 특징이고요. 한서대 같은 경우에도 면접은 사십 퍼센트, 그리고 교과는 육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교과 성적은 졸업 예정자, 즉 고등학교 삼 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성적이 반영이 되고요. 졸업자 재수생, N수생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 이 학기까지 성적이 반영이 됩니다.
음.
성적 반영되는 내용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각 두 과목씩 총 여덟 과목이 반영이 된다고 하니 좀 이런 상세한 내용들은 학교 홈페이지에 입시 요강들을 좀 찾아보시면은 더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서대는 또 특이한 게 자기소개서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원장님?
네, 어, 항공과 사 년제 학교들이 대부분 자기소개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선은 면접 비중의 중요성을 좀 크게 보기도 하고요. 면접에서 본인의 강점들을 잘 이제 발휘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사 년제 항공과의 이제 특징이 반드시 이제 답변의 내용도 이제 중요하지만 우선은 항공과이기 때문에 본인의 이미지 메이킹도 좀 준비를 해두셔야지 면접에서 이제 성공할 확률이 더 커지겠죠.
음. 또 이 한서대만의 특징이 뭐가 있나요?
네, 한서대뿐만 아니라 이제 사 년제 항공과의 특징이 면접 기출문제들이 사전에 제공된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네. 특히 이제 한서대 같은 경우에는 구월 초나 한 면접, 수시 면접을 한 한 달 정도 앞두고 기출문제들이 공지가 될 예정인데요.
음.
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미리 준비할 수 있어서 학생들 입장에서는 부담이 없어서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대신에 이제 학교에서 미리 제공을 해주는 만큼 면접 답변을 좀 완벽하게 대비하는 것이 가장 큰 이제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제 한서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목이 두 가지 형태로 어, 출제가 됩니다.
그렇죠.
첫 번째는 이제 학교 생활 영역과 인성 문제 영역, 이렇게 두 가지 파트에서 이제 질문이 있는데요.
음. 음.
특히 학교 생활 영역에서는 두 문제, 또 인성 영역에서는 한 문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면접의 질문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출제된다고 보시고 예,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어, 학교 관련 질문에서는요, 좀 우리가 완벽하게 준비해야 될 항목들이 우선은, 어, 지원 동기, 입학 후의 계획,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하셨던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삶에 영향을 주었던 책, 그리고 내가 진로 활동 내용에 대한 카테고리로 나뉘어서 질문들이 각 항목별로 다섯 개씩 있거든요.
네.
그래서 확실히 학생들이 좀 심도 있게 본인의 생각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고, 인성 문제는 아마 올해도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음. 네. 하도 학생들이 책을 안 읽으니까 인성과 관련된 그런 질문들을 학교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책 좀 읽으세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학교 기출문제에서 책 도서에 관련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이 꼭 정리해야 될 질문 중에 하나가 내가 나의 삶에 좀 영향을 줬던 책이나 좀 나에게 도움이 되는 유튜브 채널, 우리 지금 플라잉 노트처럼 네, 도움이 되는 유튜브 채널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해서 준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음. <laughs> 네, 맞아요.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요즘 학생들은 정말 책을 아예 안 읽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읽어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생각을 하다 보면 아, 이런 삶의 모토를 가지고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길을 찾게 된다라고 제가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입학이 끝이 아니잖아요. 이제 승무원이 돼야 되는데 그때도 분명히 이와 비슷한 문제들을 봉착하게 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대학에 들어가시더라도 꾸준히 책을 읽는 거가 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서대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면접 복장입니다. 아무래도 항공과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 이제 가장 관심이 있는 게 면접 복장이기도 한데요. 우선은 한서대는 이제 우리가 카더라로는 교복을 선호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아, 네.
예, 아무래도 좀 사 년제 학교의 특징은 사 년 동안 교수님들과 함께 동행을 해야 되는, 어, 그런 특징이 있다 보니까, 어, 학교에서도 좀 성실하고 학생답고 그리고 자기 주도성이 있는 그런 친구들을 선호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 교복을 입고도 면접을 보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교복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하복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네, 동복 입고 가시면 안 됩니다.
네.
교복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교수님들하고도 많이 만나보면은 좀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교복을 너무 타이트하게 입을 경우에는 예, 굉장히 단정해 보이지 않고, 예, 근데 사실 또 그
어, 그렇겠네요.
네.
시절에 생각해보면 저희도 네, 작게 입는 걸 좋아하긴 했잖아요.
어,
네.
껌 좀 씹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예, 사실 그렇지만, 어, 하지만 이제 학생들의 기준이 아니라 항상 면접은 평가자의 기준에서 본인을 준비하시는 게 가장 이제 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맞아요. 네, 맞.
한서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을 진행하실 때 슬리퍼를 학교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슬리퍼를 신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네.
교복 또는 그리고 단정한 이제 목까지 가리는 상의 그리고 스커트, 스커트는 무릎을 가리지 않은 길이어야 되니까 이런 내용들을 참고하시고 여학생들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슬리퍼를 신기 때문에 키나 체형에 있어서 꼼수가 전혀 <laughs> 작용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걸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제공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요. 맞아요.
<laughs> 네, 그럼 두 번째로 소개해 주실 학교는 어디인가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학교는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입니다. 우선은 백석대학교 일정에 대해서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면접고사 일정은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 동안 예정이 되어 있고요. 한서대와 마찬가지로 학과 정원은 팔십 명입니다.
음.
네, 정원이 좀 실, 어, 한서대보다는 열 명 정도 많지만 그래도 정원이 사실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는 적은 편이니까 네, 이제 준비를 좀 탄탄하게 할 필요가 있고요.
네, 적네요.
정시 전형에서 백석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다섯 명을 모집을 하고 면접일은 일월 십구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백석대는 면접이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백석대학교도 면접 진행 일정은 사실 다른 학교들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어, 면접 진행할 때 학교 홈페이지에 공지되어 있는 내용으로는 평가자는 두 명이어서 이제 교수님 두 분이 입시를 하실 것 같고, 지원자들은 일곱 명 이내로 입시를 하는데, 어, 작년부터는 조금 코로나 때문에 입시라는 인원들이 좀 더 줄어들기도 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면접 일정이 시작이 되어야지 좀 더 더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렇군요.
그럼 이 면접 시간이 보통 한 팀이 들어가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 거예요?
항공과 면접은 일반적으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면접이 진행이 돼서 사실은 짧은 시간 안에, 어, 교수님들이 좀 많은 것들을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사 년제 대학교 같은 경우에 기출문제를 사전에 조금 준비, 제공도 해주시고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도 주신다는 생각도 듭니다.
음. 거의 한 사람당 이 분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게요.
네.
그 안에 이제 자신의 장점과 그런 거를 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백석대학교도 이제 한서대와 마찬가지로 기출문제들이 지금 현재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여러분들이 지금 빨리 백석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laughs> 기출문제를 빨리 열람을 하셔야 돼요.
그렇군요.
아,
네, 여러분들 이 영상 다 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면접 복장은 그럼 뭐 한서대랑 동일한가요?
어, 면접 복장은 다른 학교들하고 동일하지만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복을 입고 면접 본다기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면접 복장 생각하시고 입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 네.
백석대학교 기출문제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백석대학교 지금 기출문제가 제공이 되어 있는데요. 질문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저도 보면서 아, 이 질문이 굉장히 심화된 질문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질문 하나를 놓고 되게 다각도의 좀 질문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준비하실 때 사회 이슈, 항공 상식, 시사, 인성 이런 부분들에 되게 포커스를 맞춰서 준비를 하셔야 돼서 세심하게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시간을 좀 더 여유롭게 가지시고 준비를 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네요.
네, 어, 조금 인상적이었던 질문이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저도 보면서 좀 낯설은 질문이더라고요.
음.
존경하는 위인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요.
아, 위인.
아.
네.
네. 이순신 나와야 되나요?
많이 얘기해요.
<laughs> 위인전을 잘 읽은 사람만이 대답을 할 수 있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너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위인.
아,
초등학교 시각을, 초등학생의 시각으로 좀 바라보지 마시고, 그래서 역사 속 인물 중에 내가 존경하는 인물과 그를
어,
음.
이제 존경하는 이유, 또는 내가 존경하지 않는 인물까지도 얘기를
어,
네.
하는 카테고리가 있어서 이렇게 사 년제 대학교 기출문제를 좀 잘 준비해 두시면은 이 년제 학교 항공과 면접 준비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는 좀 세심하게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이 위인도 흔하게 뭐, 어, 신사임당, 이순신 이런 분들 말고 어, 면접위원회를 하다 보면 다 똑같은 이제 대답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나만이 조금 독창적으로 위인을 찾아서 준비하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겠네요.
백석대학교 면접 복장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 백석대학교 면접 복장은요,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흰색 반팔 블라우스에 검정 스커트 그리고 구두를 여러분들이 준비해서 신고 오셔야 됩니다. 다만 구두를 신고 오는데 구두의 굽이 지나치게 높거나 앞에 또 갑옷이가 들어있어서 앞이 뭉툭해 보이는 친구들은 또 단정해 보이지 않으니까 구두 선택도 좀 학생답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굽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좋나요?
어, 구두 굽은 오 센티미터는 사실 신어보면은 저희가 기내에서 신었던 게 한 그 정도 굽이 됐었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칠 센티미터를 조금 더, 더 선호합니다.
아, 칠
어,
네.
센티미터 정도가 좋군요.
여기는 굽이 있어도 괜찮은 학교인 거네요.
네, 굽이 있어도 괜찮고요.
어.
그리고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검정 슬랙스에 그리고 반팔 셔츠, 구두 신고 면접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또 소개해 주실 대학은 어디가 있을까요?
세 번째 제가 소개해드릴 학교는 한국교통대학교이고요. 우선은 우리 국내 유일한 국립대학교이기도 하죠. 네, 한국교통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아,
항공서비스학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정시 면접 전형 자체가 폐지가 돼서, 어, 정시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수능 성적으로 반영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어.
한국교통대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입학 정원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총 인원이 스물한 명으로, 네, 많이 적죠.
음. <gasps> 아니, 인하공전이 한 반이 스물세 명이거든요.
네.
그러면
음.
아.
이 한 반보다도 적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소수정예면 아, 항공 특전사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이제 수시 전형에서는 열아홉 명이 선발이 되고요. 정시에서 두 명 선발이 됩니다.
정시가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laughs> 수시를 노려야겠네요.
음. 네.
점차 이제 학교에서도 사실은 수시 전형에서 좀 좋은 인재들을 좀 선발하고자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은 시월에 진행되는 면접에 좀 많은 중심을 두고 준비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더 좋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럼 이 한국교통대학교의 뭐 특이점, 특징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한국교통대학교는요, 어, 일 단계는 이제 서류 전형이 될 예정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면접과, 어, 또 서류 전형의 점수들이 포함이 돼서 서류 점수 이제 육십 퍼센트, 면접 점수 사십 퍼센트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럼 이 학교는 면접 복장이 어떻게 되나요?
한국교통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면접 복장이 사실은 교복은 입지 못하게 되어 있고요.
아,
어, 최근에는 이제 공기업이나 이제 국가기관 면접 같은 경우에도 블라인드 채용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본인의 신원이 가능한, 확인 가능한 교복이나 이제 출신 학교라든지 지역이 노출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교복은 입지 못하도록 되어 있고요.
네.
동일하게 면접 복장 네, 준비하셔서 입고 면접 보시면 됩니다. 한국교통대학교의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학생부 관련 질문들이 정말 많거든요.
아.
예, 근데 지금 보면은 사 년제 학교들의 질문들의 중심이 대부분 인성과 학생부 이제 중심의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학교 생활에서 무엇을 배웠고 이게 우리 전공 분야에서는 또 어떤 도움이 될지 이런 내용들이 좀 정리가 될 필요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학생부 관련 질문들을 좀 정리해 두시면은, 그래서 저는 한서대 기출문제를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이제 학생부 관련 질문들은 충분히 대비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렇게 오늘 사 년제 대학교 항공과 입시에 대해서 저희가 조선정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원장님께서 계속 십 년 가까이 지금 입시생들을 지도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입시생들에게 내가 이것만은 말해주고 싶다, 이런 사항이 있을까요?
우선은 사 년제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월 말에 면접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 년제 항공과 면접을 보고 또 그 준비할 시간이 여유가 있다고 착각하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
그래서 지금 더구나 학교에서 기출문제를 출제를 해주었기 때문에 기본에 좀 충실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학교 기출문제를 좀 우선은 완벽하게 대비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사 년제 대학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학생들의 자기 주도성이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본인이 어떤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이제 근거를 찾는 답변을 좀 많이 준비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한 마지막으로는 본인의 생각을 반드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키워두시면은 사 년제 면접에서 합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역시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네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사 년제 대학교 항공학과 입시에 대해서 조선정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다음에는 이 년제 대학교 항공과 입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네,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